신랑 준비되셨어요?
아, 예, 준비됐습니다.
자, 요즘 활동을 하고 계세요.
아, 발성부터 가는데.
활동명이 S오빠인데 제가 왜 S오빠냐고 물어봤어요.
뿌뿌뿌뿌.
소방서 오빠라서 S오빠랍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 그리고 하객분들께도 아주 익숙한 단어인데 제가 S오빠라고 하면 하객분들 출동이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S오빠
출동!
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S오빠로 활동하고 있는 소방서 오빠 이주환입니다. 오늘 신랑 유민주 군과 연혜지 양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진짜 연예인 같아.
큰 박수로 호응을 중간중간에 해주신 분 제가 상품까지 갖고 왔어요. 상품까지 갖고, 박수 안 나옵니까? 박수. 일단 어머니.
아, 찍는 거 아니면은 발광할 수 있는데, 아, 아쉽다.
요거는 여기 어머니. 네. 열어보지 마세요. 제가 저거 가지고 온 거는 혹시 어머니들이 중간에 저한테 홀딱 빠지셔가지고 헤어나지 못할까봐 가져왔습니다. 그거는 중간중간에 호응이 좋으신 분 보시다가 그분들 드리시면 돼요. 어머니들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리고 호응 좋으신 분들은 제가 여기 20만 원 상당 별도로 준비했습니다.
신랑이 10월 달까지 계시면은
이거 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호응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 정말 뜻깊죠? 112와 119의 만남입니다. 이 두 사람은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다가 근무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위험한 걸 보면 피하려고 할 때 이 사람들은 본능을 역행해서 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이 대목에서 박수 안 치십니까? 네. 깜짝 퀴즈 나갑니다. 112 플러스 119 얼마입니까? 112 플러스 119. 네? 200. 예, 누구? 231. 231 누가 부르셨어요? 네? 잠깐만. 아유, 뭐 부르는 사람도 없고. 제가 보니까 머리들이 별로 좋지는 않으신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보니까 호응이 좋았던 분이 여기 앉아 계세요. 제가 보기에는 아름다워서 그런 거예요.
제가 땀이 나죠?
저는 사실 오늘 유민주 군이 본인 결혼식에 좀 와달라 그래서 저는 저한테 주례를 봐달라는 줄 알았었어요, 사실은. 그런데 제가 이렇게 축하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두 사람의 축복된 결혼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간 친단이도 떨리시는가 본데요?
음악 준비됐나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준비 되셨나요? 네, 음악 주세요.
오늘 밤 오빠하고 너하고 오빠하고 너하고 입술 보자. 운명의 장난인지 아닌지 장난인지 아닌지 맞춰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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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지 다 좋아해. 오빠는 널 가질 수 있다면 뭐든지 다 좋아. 이게 라이브요. 사랑하니까 오빠는 밤하늘이 깜깜할 거야. 달고 달다가 너에게 줄 거야. 어서 빨리 내 가슴에 장미를 뿌려줘. 너 때문에 가고 있잖아. 오빠하고 너하고 오빠하고 너하고 입술 보자. 운명의 장난인지 아닌지 장난인지 아닌지 맞춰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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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지 다 좋아해. 오빠는 널 가질 수 있다면 뭐든지 다 좋아. 정말 완벽한 여자. 내가 깔아주는 I love you. 내 가슴에 뜬 눈에는 사랑해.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오늘 밤은 밤하늘이 깜깜할 거야. 별도 달도 다 날아가 너에게 줄 거야. 어서 빨리 내 가슴에 장미를 뿌려줘. 너 때문에 가고 있잖아. 오늘 밤 오빠 입술 보자.
다각도, 다각도.
운명의 장난인지 아닌지.